여기가 새미오름이고 정상이고요. 거슨세미물 뭐 일단 나간 탐방로는 요 반대쪽 이 길밖에 없네요. 저 앞에가 뭐 안도로 오름, 밭도로 오름 뭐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뒤에는 뭐 채, 채오름, 뭐 거친 오름 뭐 그렇게 있는데 일단 시간이 많이 없는 관계로 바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정표가 좀 애매해서 좀 많이 돌아왔습니다. 여기도 뭐 맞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. 아, 아무튼 첫 오름인데 힘드네요. 새미오름. 그래도 뭐 정상은 시원합니다. 여기는 뭐 바로 정상 가는 길은 없는 것 같고 그냥 한 반바퀴나 반의 반바퀴 정도는 둘러서 정상을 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. 주차장에서 바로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바로 정상 가는 길은 없고 저는 왼쪽으로 해서 거의 반바퀴를 돈 것 같고 아마 오른쪽으로도 반의 반바퀴 정도는 둘레길을 걷다가 정상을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새미오름을 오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거슨세미오름입니다.
아휴, 뭐 나, 나름 뭐 길도 잘 돼 있고 주차장도 잘 돼 있고 화장실도 있어서 뭐 엄청 유명한 건 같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은 사람들이 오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막 갔던 오름 중에 사람이 한 명도 없는 오름이 거의 반 이상이었던 것 같습니다만 여기는 그래도 사람들이 좀 오네요. 지금 여기도 어디로 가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뭐 가다 보면 주차장 쭉 가는 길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설마 제가 오름 올랐던 그 등산 그 표지판으로 갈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. 저쪽에 안 돌봤던 오름이 있는 거 보니까 조금 그렇네요. 반대로 가는 것 같긴 합니다만은 뭐 길을 못 찾은 관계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그래도 등산하는 게 아니고 하산하는 거라 뭐 딱히 힘들진 않습니다만 오늘 제가 거의 열두 시 넘어서 출발했기 때문에 생각보다 오름을 많이 올라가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 아, 조금 또 나태해진 것 같습니다. 어제 술을 먹고 술이 된 것 같아가지고 일찍 자가지고 아침에 어제 못한 편집을 아침에 하기 했어. 오늘 아침에 편집을 해가지고 늦게 출발했습니다. 아직 다 뭐 편집도 못했지만 오늘은 천천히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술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저녁에는 이제 맥주 한 캔 먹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 지금은 거슨세미오름을 하산하고 있습니다. 길이 상당히 꼬불꼬불. 저 정상 바로 가는 길은 못 찾고 그냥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돌아가는 건지 아니면 이 길밖에 없는 건지, 아무튼 새미오름은 좀 그렇습니다. 지금 칠 분째 내려가는데 어딘지는 감이 안 옵니다. 아마 오시는 분들도 쉽게 올라갈 수 있을 거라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돌아가네요. 샘물 서쪽 입구, 저는 아마 오른쪽으로 돌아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서쪽 입구, 아마 제가 온 데가 서쪽 입구, 오름 서쪽 입구, 오름 정상, 오름 동쪽 둘레길. 아마 오른쪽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왼쪽으로 가면 아까 제가 간 서쪽 입구가 나올 것 같고, 여기가 원래 주차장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있는 곳입니다. 일 점 팔 킬로미터인데 어마어마하네요. 그 정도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, 아무튼 지금 주차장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일단 뭐 길은 좋고 조금 시원하네요. 일단 뭐 산책하기에는 좋은 것 같은데 그 외에는 딱히 좋은지 모르겠습니다. 입구가 주차장에서 가까울 줄 알았는데 입구가 반대쪽으로 정상 간 입구가 있어서 좀 그렇습니다.
제가 바로 못 찾은 건지 아니면 원래 길이 이런 건지 저도 모르겠습니다만, 아무튼 저는 정상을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괜히 왼쪽으로 갔다가 더 돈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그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, 아무튼 이 길을 가다 보면 알게 되겠죠. 지금은 거슨세미오름, 지도상에는 새미오름을 하산하고 있습니다. 뭐 정상은 딱히 뭐 초소 하나 있고 뭐 딱히 이정표 하나 있고 뭐 설명하는 그런 건 없었습니다만은, 새미오름은 뭐 주차장, 화장실, 입구까지는 좋은데 정상은 뭐 딱히 뭐 없었습니다. 아, 이제 다리가 조금 편안한 것 같네요. 아까는 많이 뭉쳤는데 지금은 좀 풀린 것 같습니다. 저번에는 왼쪽 발 뒤꿈치가 조금 까졌는데 오늘은 오른쪽 발 뒤꿈치가 살짝 까질 것 같네요. 내려가자마자 밴드를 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살짝 따갑은 것 같기도 하고, 아무튼 어, 이정표가 보입니다. 지금 십이 분째 하산하고 있는데 지금 십이 분째 반대쪽 길로 하산하고 있습니다. 아마 저는 서쪽 입구로 올라온 것 같고, 여기 보면 남쪽 입구, 뭐 입구가 왜 이리 많나요? 오름 서쪽 정상, 오름 동쪽 둘레길, 한돌 밭돌 오름.
아, 이거 애매하네요. 남쪽 입구라니까 어, 주차장이 나오지 않겠습니까? 잠깐 길을 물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장님 길 좀 물어볼게요. 네. 혹시 그 새미오름 주차장 그 도로 옆에 있는 주차장 글로 오셨습니까? 화장실 있고 거기 일로 가면 혹시?
예. 안 돼요. 여기로 가셔야 돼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길을 물어보니 이쪽이 아니라네요. 아이고, 실수할 뻔했습니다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제가 저쪽으로서 한 바퀴 돌고 오는 바람에. 예, 감사합니다.